한국 선수들은 실력에 매너, 그리고 겸손함까지 갖추고 있죠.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니 프랑스의 행태가 한결 더 웃겨지는데요. 그런데 이런 행동들이 실수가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다니 그것도 어이가 없고요. 초반부터 태극전사들의 메달 소식이 연이어 들려오고 있는 파리. 각종 스포츠 매체에서 예상한 메달이 아닌 깜짝 메달들이어서 더 반갑고 좋은 메달 소식인데요. 오늘은 영국 언론 매체의 통역을 맡은 통역사분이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한류가 전 세계적인 위용을 떨치고 있는 만큼 평소 한국에 대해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확실히 많이 늘어났다는 것이 확실히 체감되는 요즘인데요. 그래서 지금 프랑스의 이해할 수 없는 행태에 우리보다 더 분노하고 한국의 체계적인 선수 지원에 더 감탄하는 것 같습니다. 영국인 취재진이 바라본 프랑스 올림픽, 그리고 그 속의 한국 이야기가 궁금해지는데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리비아라고 합니다. 파리에서 오 년째 살고 있는 영국 출신 통역사죠. 저는 이번에 더타임스로부터 파리올림픽 취재 통역 요청을 받았습니다. 저로서는 굉장히 기쁘게 수락한 일입니다. 이러니저러니 해도 올림픽은 빅 이벤트이고 제게도 좋은 커리어가 되니까요. 제가 파리에 살고 있는 건 일 때문이에요. 어쩔 수 없이 파리에서 오 년째 살고 있지만 영국인인 저로서는 가끔 프랑스에 대해 짜증이 나곤 해요. 특히 국제경기 같은 때면 더 그렇죠. 지금은 올림픽이라고 미쳐버린 파리 물가도 엄청 짜증나서 제가 좀 평정심이 아닐 것도 같은데요. 이해해주세요. 여기 물가 완전 돌아버렸거든요. 아니, 올림픽 기간에 왜 지하철 요금을 두 배 올려버린 걸까요? 지금 식당에서 콜라 한 병에 한국 돈으로 팔천 원이 넘는데 제가 이번에 통역 업무를 하며 지원을 안 받았으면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점심 식사 사 먹으면 한국 돈으로 칠만 원, 지하철로 경기장 두세 번 왔다 갔다 하면 지하철 요금만 한국 돈으로 삼, 사만 원은 뚝딱인데 파리에 소매치기를 없앴다더니 나라가 소매치기 역할을 하고 있다니까요. 아, 제가 좀 흥분했는데 이런 이야기 말고도 다들 잘 아시다시피 영국과 프랑스는 오랜 역사적 라이벌 관계에 있잖아요. 중세 시대부터 백년 전쟁, 나폴레옹 전쟁 등을 거치며 서로 경쟁해 왔거든요. 근대에 들어서는 식민지 개척과 산업혁명을 통해 서로 견제하며 발전했고 현재도 경제력과 군사력 면에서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어요. 물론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겪으며 협력 관계도 맺었지만 여전히 미묘한 라이벌 의식이 남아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저에게 프랑스가 좋아서 살고 있니? 라고 하면 절대 아닙니다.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된 거고요. 오히려 한번 살아보고 싶은 곳은 한국입니다. 이런 배경 때문인지 사실 이번에 영국을 대하는 프랑스의 태도에 대해서 세모눈으로 보고 있었는데 한국을 이렇게 졸렬하게 대하는 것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번 올림픽에서 프랑스가 한국을 대하는 행태는 외국인인 제 눈에도 이해가 가지 않았거든요. 제가 한국에 대해 호감을 가진 사람이라는 걸 빼고 봐도요.
개막식에서 한국을 북한으로 소개한 실수는 충격적이었어요. 단순한 실수라고 하기엔 너무 큰 오류였죠. 게다가 공식 에스엔에스에서 한국 선수들을 소개할 때만 유독 국기가 흐릿한 사진을 사용한 것도 의도적으로 보였어요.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지켜보면서 불편함을 넘어 분노를 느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건 좀 민감한 문제지만 제 개인의 생각이니까 솔직하게 이야기할게요. 이런 것들은 microaggression, 그러니까 아주 미세한 형태의 인종차별처럼 느껴졌어요. 국제 행사를 주최하는 나라가 이런 태도를 보이다니 의도했든 실수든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한국 분들만큼은 아니겠지만 저 역시 굉장한 불쾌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펜싱 남자 사브르 개인전에서 오상욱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했을 때 그 기쁨은 더욱 컸습니다. 프랑스가 그토록 자부심을 가진 종목에서 한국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다니 통쾌함이 두 배랄까요? 스포츠 경기에서 뭔가 이런 감정을 섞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걸 알지만 마치 프랑스의 되먹지 않은 오만함에 대해 우아하게 복수를 해버린 그런 느낌이었어요. 시간이 비어서 갔던 펜싱 경기장에서 그런 명경기를 보게 될 줄은 몰랐는데요. 실력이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아직도 여운이 남아있네요. 오상욱 선수는 발목과 손목 부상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집중력을 보여주었죠. 게다가 상대 선수가 경기 시작음을 못 들었다고 흐름을 끊고 칼 바꾸고 혼자 뒤로 자빠지고 하는 걸 보며 혀를 찼는데 모든 걸 이겨내고 멋지게 승리했잖아요. 펜싱의 본고장인 프랑스에서 한국 선수가 금메달을 따는 모습을 보며 관중석에 있던 프랑스 사람들이 놀라는 걸 보는 제 기분은 꽤 괜찮았습니다. 그 튀니지 선수가 프랑스에서 훈련받은 선수고 코치도 프랑스인이라 아마 심정적으로 프랑스 사람들은 튀니지를 응원했을 텐데 보기 좋게 엎어버린 멋진 경기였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경기력만큼이나 오상욱 선수가 보여준 스포츠맨십은 정말 대단했어요. 상대 선수가 넘어졌을 때 일으켜 세워주는 모습, 경기 후 상대 선수와 나눈 존중의 인사를 보며 진정한 올림픽 정신을 느낄 수 있었죠. 손흥민 선수도 그렇고 이렇게 예의 바르고 젠틀한 모습은 한국 선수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젠틀함을 담기엔 프랑스가 너무 젠틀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경기 후에도 아이오씨의 실수는 계속되는 걸 보고 고개를 절레절레 내젓게 되었는데요. 공식 에스엔에스에서 오상욱 선수의 이름을 상국으로 잘못 표기했더라고요. 이건 정말 유치하고 수준 낮은 행동이었어요. 제가 앞서 말했던 microaggression이 계속해서 느껴졌습니다. 굉장히 미세한 인종차별처럼 느껴졌죠. 실수같이 보이지만 실수가 여러 번 반복되면 전 고의라고 봐요. 이런 것들을 항의하면 실수인데 예민하게 왜 그래요라고 하지만 당하는 사람은 속이 터지거든요. 제대로 배운 사람들이라면 이런 짓은 좀 그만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제가 뒤에 만난 영국 취재진들도 이런 상황을 보고 이건 좀 심하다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더라고요. 어떤 기자는 이런 상황들을 보고 원전 이야기도 하던데요. 제가 무슨 말인지 몰라 물어봤거든요. 그 기자분이 이런 건 내 생각일 뿐이라고는 했지만 듣고 보니 일리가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이게 꼭 헛소문을 퍼뜨리는 것 같아 좀 그렇긴 한데 제가 듣고 보니 영말이 안 되는 이야기는 아니었거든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체코 원전을 최근에 한국이 수주했다고 하더라고요. 이십사조 원짜리라고 하던데 한국이 제시한 가격이 프랑스 원전의 절반 수준 이하이고 중국보다 낮은 단가라 항간의 소문으로는 한국이 덤핑으로 팔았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나 봐요. 그런데 한국 원전이 싼 게 아니라 미국이나 프랑스가 원전을 비싸게 팔고 있대요. 그래서 체코가 제정신이라면 당연히 한국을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 가지고 마크롱이 단단히 뒤틀린 것 아니냐고 하던데요. 근데 가격 차이가 왜 나는지 궁금한 거예요. 절반 이하를 한국이 제시했다니 호기심이 생기더라고요. 기자분 말씀이 원전 공사비용 이래봤자 생각보다 심플한 게 기자재, 시공, 건설이자 이렇게 세 가지가 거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데 이걸 어떻게 처리하느냐에 따라 원전 가격이 저렴해질 수도 무시무시하게 비싸질 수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미국이 압도적으로 비싸고 그 다음 비싼 원전이 프랑스래요. 그런데 한국이 기술이 뒤처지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한국을 선택할 수밖에 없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제게 이 이야기를 들려준 기자분 말로는 이천칠 년 기준으로만 봐도 미국, 프랑스, 한국의 원전 건설 비용이 비슷했대요. 그런데 미국이 거의 여섯 배 가까이 폭등해버린 건 기자재 제조, 인력, 재료 조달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핵심 기자재에 쓰이는 부품을 한국 아니면 일본에서 수입 중인데 이게 개선되기는 영 어려워 보인다나요. 그리고 미국이 쓰는 부품들의 신뢰성도 많이 떨어지고요. 여기저기서 수입하다 보니 제품이 적기에 오지도 못하고 비싸지면서 공사기간도 늘어나고 미국 내 원자력 기업의 인력도 신규 공급이 어렵다고 해요. 그러니 기간은 길어지고 건설이자도 늘어난다고 했죠. 이러다 보니 원전 프로젝트 자체를 장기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공법 실패율도 높고 원전도 취소당하기도 하고요. 아예 그 웨스팅하우스 회사가 파산했대요. 막연히 미국이 제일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한 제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느낌이었죠. 그 기자분은 그냥 미국은 원전에 있어선 총체적 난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프랑스는 대체 왜 비싼 거냐라고 하니까 핀란드에 건설하는 원전이 미국과 비슷하게 공사지연이 되면서 정상 비용보다 많이 증가했대요. 프랑스 입장에서는 공사지연 비용을 고려해서 입찰해야 하니 비쌀 수밖에 없고요. 한국은 꾸준히 원전 건설을 해왔으니 이렇게 지연될 이유도 없고 인력도 충분해서 물가 영향 빼면 비용 상승 요인이 없었다네요. 게다가 새로운 공법을 계속 도입해서 공기도 단축할 정도로 실력도 좋고요. 멀리 갈 것 없이 아랍에미리트 원전만 봐도 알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한국이 덤핑도 아니고 밑지고 파는 것도 아닌데 프랑스가 이걸 가지고 완전 질투를 해서 올림픽에서 이렇게 유치하게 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프랑스 전역에 부는 한류 바람 때문에 문화강국인 걸 자랑하고 싶은 프랑스 입장에서는 배도 아플 거라고요. 동양의 작은 나라인데 자기네 나라를 계속 다 가려버리는 느낌 때문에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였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원전에 있어서 강력한 경쟁력을 가진 나라인 건 몰랐거든요. 그리고 프랑스 사람들이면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세요. 선수촌 식사요. 한국도 이 문제 때문에 들끓고 있던데 영국도 굉장히 화가 났거든요. 오죽하면 영국 올림픽협회의 앤디 헨슨 최고 경영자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문제를 공개적으로 지적했겠어요. 계란, 닭고기, 특정 탄수화물 등이 충분하지 않고 선수에게 생고기가 제공되는 등 음식 품질 문제가 심각합니다. 며칠 내로 극적인 개선이 필요해요. 라고 말하는데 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올림픽이라는 세계적인 대회에서 어떻게 이런 기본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앤슨 최고 경영자는 이어서 우리 선수들은 선수촌 근처에 따로 마련한 훈련소에서 식사하고 있습니다. 음식 수요가 예상보다 많아 영국에서 추가로 요리사를 불러오기로 했어요. 라고 말했어요. 이 소식을 듣고 정말 충격이었어요. 올림픽 주최 측에서 제공하는 식사를 신뢰할 수 없어 자체적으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니 이게 말이 되나요? 영국 선수단의 대응을 보면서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궁금해졌어요. 그런데 기자들이 전부 한국을 취재하러 가더라고요. 한국이 제일 잘하고 있다면서요. 한국 대표팀의 대응 방식은 정말 놀라웠어요. 한국 선수들은 선수촌 바깥에서 조리한 도시락을 매일 제공받고 있더라고요. 대한체육회에서 충북 진천 국가대표 선수촌의 조리사 열다섯 명을 프랑스 파리로 파견했다고 하던데 더 놀라운 건 이 조리사들이 파리 외곽 퐁텐블로의 팀코리아 파리 플랫폼이라는 곳에서 매일 점심과 저녁 두 차례씩 도시락을 만들어 차로 한 시간 반이나 떨어진 선수촌으로 보낸다는 거예요. 대한체육회 관계자의 말을 들어보니 고기가 부족한 선수촌 식당과 달리 매끼 육류를 제공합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듣고 정말 감탄했어요. 한국 대표팀의 준비성과 선수들을 위한 노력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죠. 그리고 동시에 우리 영국 대표팀도 한국처럼 미리 준비했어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들었고요. 사실 파리올림픽의 식사가 이 정도로 부실할 줄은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하지만 한국은 마치 선견지명이 있었던 것처럼 완벽하게 대비를 해놨더라고요. 이를 보면서 주변의 다른 나라 관계자들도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제가 본 바로는 지금까지 가장 준비를 잘한 나라가 한국인 것 같아요. 영국을 비롯한 다른 나라들은 한국을 뒤쫓아가는 중이에요. 실제로 영국 선수단 관계자들이 한국 선수단처럼 해달라고 요구하는 걸 들었는데요. 저도 동의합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서 한국의 체계적인 시스템과 선수 관리에 대해 배울 점이 많다고 느꼈어요. 제가 보니까 한국 선수들만큼이나 대표팀을 지원하는 관계자들도 인터뷰하기 바쁘더라고요. 여러 나라 관계자들이 한국 대표팀의 준비 과정에 대해 물어보느라 바쁘던데요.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었는지, 언제부터 준비를 시작했는지 등등요. 한국 대표팀의 한 관계자는 이렇게 대답했어요. 우리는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준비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죠. 이 말을 듣고 정말 감명받았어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계획이 있었던 거죠. 이런 태도야말로 진정한 선견지명이 아닐까요?
놀라운 건 음식뿐만이 아니에요. 한국 대표팀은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를 위한 의료진도 따로 파견했다고 해요. 물리치료사, 한의사 등 전문가들이 상주하면서 선수들의 건강을 챙기고 있대요. 이런 세심한 준비를 보면서 한국이 왜 이렇게 처음부터 메달을 휩쓸며 스포츠 강국으로 돋보이게 되었는지 알 수가 있었어요. 영국 선수단도 이제는 한국식 대비를 요구하고 있는데 될까 모르겠네요. 한 선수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우리도 한국 선수들처럼 도시락을 먹고 싶어요. 그들의 시스템을 우리도 도입할 수 없을까요? 이런 요구가 늘어나면서 영국 올림픽협회도 대책 마련에 부심하고 있긴 한데 미리 준비하고 온 게 아니라 어려워 보이기도 하고요. 영국 쪽 기자의 말에 따르면 처음에는 한국 관계자들이 처음부터 챙기는 걸 보면서 뭘 저렇게 과하게 준비해왔나 했대요. 설마 올림픽 선수촌 음식이 그렇게 나쁠까? 이건 좀 유난인데 하고요. 하지만 지금은 모두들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한국의 준비가 과하지 않았다는 걸, 오히려 정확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심지어 프랑스 기자들도 감탄하던데요. 자기들이 이렇게 개판으로 할 줄 미리 본 사람들 같다면서요. 자학개그를 하며 제 의견을 묻길래 저는 정확한 답은 모르지만 한국의 준비성과 세심함이 빛을 발하고 있는 것 아닐까? 라고 대답해줬습니다. 한국인들의 국민성과도 연관이 있는 것 같고요. 양궁만 봐도 협회가 엄청나잖아요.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에 있어서는 한국 양궁협회만한 곳이 없던데요. 말이 나와서 말인데 이번에 인도팀은 한국인 감독님께 왜 그랬나 모르겠습니다. 이걸 가지고 영국에서도 기사가 여러 개 나갔는데요. 한국 감독들이 한국을 금메달리스트로 만든 기술을 전 세계에 이식해줬고 인도 실력이 급상승한 것도 결국 다 한국인 감독 덕인데 인도 양궁협회는 백 감독에게 빼먹을 기술을 다 빼먹었기 때문에 더 이상 필요가 없어졌다고 판단한 것 같다라는 논조로요. 미국 기자들은 인도를 경험하면 중국은 양반이라며 앞으로 스포츠든 다른 분야든 인도나 중국에 투자하는 걸 신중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고 했습니다. 이걸 취재한 기자에게 물어보니 인도 쪽에서는 인도 자력으로 양궁 대표팀 개발에 성공한 모습을 만들어내길 원해서 중계화면에 인도 대표팀이 승리를 하는 순간 한국인이 잡히질 않길 바랬다고 해요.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아니죠. 클린스만처럼 일한 사람도 아니고 인도 양궁 대표팀을 위해 이 년간 헌신해온 사람이고 마지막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올림픽 경기 전술을 메신저로 보내줬다고 하던데 그야말로 쫓아낸 거잖아요. 에이디카드 발급이 안 됐으니 인도행 비행기 티켓을 가져가라고 할 때 전 세계적으로 욕먹을 걸 각오했겠죠. 그리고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모든 스포츠 경기에서 감독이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데 게다가 양궁처럼 멘탈 싸움인 경기에서 올림픽이라는 큰 경기 직전에 감독을 저렇게 내쫓아버리다니. 보니까 팔 강에서 네덜란드가 압승해서 인도가 탈락했으니 인도는 욕은 욕대로 먹고 성과도 못 건졌네요.
지금 백웅기 감독 문제는 한국보다 외신에서 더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데 대체 저러면 이후에 감독은 어디서 구하려고 저러나 싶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제가 꼭 인종차별주의자나 특정 나라에 대해서 좀 편견을 가진 사람으로 비춰질까봐 조심스럽기도 하고 제가 한국에 대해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어서 세상을 올바르게 보지 못하는 한쪽으로 쏠린 사람으로 보일 것 같다는 걱정도 좀 되지만 한국 분들께는 한 번쯤 이렇게 솔직하게 이야기해보고 싶었어요. 조금은 두서없지만 파리올림픽을 함께 경험하며 느낀 점, 또 한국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 번쯤 이렇게 공유해보면 어떨까 해서 보내봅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일을 계기로 한국에 대해 더 관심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과 코리아하우스도 갔다 왔답니다. 여기서 조선 왕실 화장품을 모티브로 한 것들을 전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연지립밤이라고 해서 그건 뭐야? 했는데 보는 순간 마음을 빼앗겨버렸습니다. 전통 도자기 문양이라고 하던데 이걸 계기로 한국의 전통 문화에까지 관심이 가게 되었어요. 한류 팬으로서 한국 문화를 좋아하긴 했지만 이렇게 체계적이고 철저한 준비성을 갖춘 나라일 줄은 몰랐고 기자분들과 함께하며 뜻밖의 한국의 원전에 대한 설명까지 듣고 또 아름다운 전통문화도 접해보니 한국이 굉장히 다양한 매력을 가진 나라 같거든요. 게다가 올림픽 현장에서 느껴지는 한국의 철저함, 준비성들을 보며 한국이 더 좋아졌고요. 덕분에 앞으로 남은 올림픽 기간 동안 한국 선수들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데요. 이렇게 완벽한 지원을 받고 있으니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지 않을까요? 초반부터 메달 릴레이가 이어지고 있는 게 우연이 아닌 것 같네요. 저도 통역 업무를 하면서 한국 선수들의 경기를 특히 관심 있게 지켜볼 것 같습니다. 영국 다음으로는 한국을 응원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한국 선수들의 활약을 지켜보면서 또 소식을 전할 수 있으면 전하겠습니다. 특히 양궁 경기를 꼭 보러 가고 싶은데 시간이 될까 모르겠네요. 한국 선수들의 집중력과 정확성, 그리고 팀워크는 정말 대단해서 그들의 경기를 보고 있으면 마치 예술작품을 감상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정말 좋아하는데 말이죠. 제가 좀 정신없이 이 이야기, 저 이야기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한국 대표팀의 선전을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그들의 노력과 열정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바라요. 저도 남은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 통역 업무를 수행하면서 한국 선수들의 활약도 열심히 지켜보겠습니다. 또 기회가 되면 소식 전해보겠습니다. 두서없는 이야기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영국 취재진과 함께 일하고 있는 파리 거주 오 년차 통역사분의 솔직한 파리 올림픽 뒷이야기를 전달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